오늘은 프랑스 리지에의 소화 데레사 성녀의 축일입니다. 한때 세상에 붐을 일으켰던 최근의 성녀이죠. 이분 또한 건너뛸 수 없기에 간단하게나마 소개를 하고 싶습니다. 저보다 백 년 전에 태어난 분인데요. 어, 당시 사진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대로 그 얼굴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좋아하는 성녀 중에 한 분입니다. 어, 왜냐하면 어, 예쁘니까요. 어, 야설에 의하면 그 얼굴이 보름달 같이 그 생겼었는데 어, 한가인 같이요. 좀 예뻐 보이기 위해서 사진을 아래 위로 이렇게 좀 늘렸다는 말도 있습니다. 뭐 그러든가 말든가 어, 예쁩니다. 그런데 그녀가 진짜 예쁜 이유는 다른 곳에 있습니다. 바로 삶이었습니다. 그녀는 스물네 살에 어, 폐렴으로 죽었으니까, 그리고 열다섯 살에 수녀원에 입회했으니까 어, 십 년도 채 수도 생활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세상 밖으로 나온 적도 없고요. 말하자면 세상과의 연결고리가 일도 없습니다. 그런데 어째서 그녀가 보편교회 신자들이 주목해야 할 성인이 되었을까요? 이 이유를 말씀드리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책이 있으니 좋아하는 성인의 전기 정도는 읽어주는 예의, 예, 그거는 조금 갖추도록 합시다. 다 읽어보셨을 것이라 믿고 어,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르망디 상륙 작전으로 유명해진 곳, 어, 그리고 리지에의 깔멜 수도원이 있기에 어, 더더욱 어, 유명한 곳이기도 하죠. 이미 두 언니가 입회하여 어, 살고 있었습니다. 어, 그녀 또한 성소의 길을 이렇게 과감히 걸어갑니다. 깔멜 수도 생활에 대하여 우리가 많은 것을 알 수는 없지만 확실한 것은 있습니다. 뭘까요? 모든 멤버가 인간이라는 사실입니다. 뭐 제가 지금 장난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군생활이 힘들어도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고 아무리 자유를 제한받고 사는 감옥일지라도 인간들이 살아가는 곳입니다. 세상 그 어디에도 사람이 없는 공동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바로 이 점, 곧 사람이라는 주체가 온갖 형태의 삶의 자리 한가운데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도록 합시다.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입니다만 너무나 익숙하여 어, 이의 소중함을 망각하고 어, 살고 있습니다. 소화 데레사는 지극히 일상적이고 지극히 작아 보이는 것들을 이 돋보기로 확대시켜준 음, 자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보니 그 자금들이 얼마나 빛나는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있는지 새삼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단적인 예를 하나 들자면 어디에나 그 왕따가 있지 않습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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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같이요. 어, 자기 탓이든 남 탓이든 간에 말입니다. 특히 수녀원에서는 머리 숫자만큼 시어머니가 존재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물론 뭐 제가 지어낸 거죠. 그러나 일리가 있습니다. 결코 그 삶이 어 그래서 만만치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예전에 그 눈꽃이라는 책을 쓰신 그 네메세기 추기경은 그 여자들이 모여 산다는 것 자체가 이 성령이 계시는 증거라고까지 이렇게 농담을 했을 정도입니다. 여자들끼리 모여 산다는 것이 이 쉬운 일이 아니, 아니거든요. 어쨌든 모르긴 해도 세상에서 가장 힘든 것 중 하나가 수녀원일 겁니다. 어쨌든 데레사 성녀에게도 피하고 싶은 어떤 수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말을 겁니다. 소위 불편함을 감수해냈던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 단 한 사람이라도 그에게 관심을 줄 때 그 왕따의 삶이 친교의 삶으로, 곧 하느님이 인간과 연결하기, 연결하기 위하여 그 육화하셨던 그 구원의 그 발걸음에 그 동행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이들이 복음을 전파하기 위하여 세상 끝까지 선교하러 가지만 정작 힘들고 어렵고 미워하는 이웃에게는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지 않습니다. 말하자면 그 양로원에 봉사하는 것은 아무나 하는 겁니다. 어, 폼도 나고요. 그러나 성녀 모니카처럼 자기 시어머니의 온갖 그 행태를 감수하는 며느리는 없습니다. 예를 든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작 걸어가야 하는 길, 정작 행해야 할 것들, 정작 간직해야 할 인간의 마음가짐을, 다시 말해서 현대인들이 까마득히 잊어먹고 있었던 것을, 아니면 억지로 내려 누르고 있었던 것들을 데레사 성녀가 보여준 것입니다. 이 보여줌이 증거가 되었습니다. 이 증거가 제 소명은 사랑입니다 라는 고백이었습니다. 사실 이 사랑은 누구나 가지고 있으나 아무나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아니었기에 교회는 특별히 그녀를 사랑의 심장, 교회의 심장으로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이 깨달음은 마치 사막의 성자 샤를 드 후코가 자기가 가장 밑바닥으로 내려갔으나 가장 낮은 자리를 차지하지 못했다. 왜냐하면 거기에 그리스도께서 계셨기 때문이라고 고백한 그런 겸손처럼 데레사는 사랑으로 불타버린 그리스도의 심장처럼 자신의 심장을 불태운 잔다르크와는 차원이 다른 영원한 아름다움으로 꽃 피워진 자 되었던 거죠. 그녀는 사도 바오로의 말씀처럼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자이지만 모든 것을 가진 자 된 자, 곧 믿음의 노른자를 가진 자 되었습니다. 그러기에 세상을 깜짝 놀라게 했던 여인이었던 거죠. 가장 작은 것이 가장 큰 것을 놀라게 만든 성녀 데레사의 이 어, 작은 아름다움들의, 작은 아름다움의 모임. 이, 이 작음의 아름다움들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할 그런 어떤 하나의 그 신앙의 혁명이 되었, 되었다는 데 있어서 그녀는 결코 간과할 수 없는 최고의 성녀가 되겠습니다.